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어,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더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예수님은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감람산에 가셨다. 습관적으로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감람산은 예루살렘 건너편에 있습니다. 이런 예루살렘은 산 위에 동네입니다. 그래서 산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밑에는 기드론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감람산이 있습니다. 감람산의 게세마네 동산 한쪽 부분이 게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람산에서 보면은 예루살렘이 올려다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로 사역하셨던 곳은 갈릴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감람산에 습관적으로 기도하셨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다섯 번 정도 방문하셨습니다. 유월절에 방문하시고 수전절, 초막절 이런 절기 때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을 방문하실 때마다 여러분 어, 언제 에, 이 한 며칠씩 에, 계시지 않았겠습니까? 어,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에, 이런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주무시지는 않았습니다. 주로 예수님은 베다니에서 주무셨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아주 가까운 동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베다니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남매가 사는 곳입니다. 베다니 시몬, 여러분 어, 시몬이 또 초대해서 식사하는 어, 그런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다니는 그렇게 에, 부유한 곳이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예수님 거기서 주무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출퇴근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베다니 가는 길에 바로 이 감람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감람산에서 습관적으로 기도하셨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기도해도 됩니다. 차 타고 가면서 여러분 기도할 수도 있고요. 일하면서 기도할 수도 있고요. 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보면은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뭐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는 장소를 정해놓고 거기서 습관적으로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 기도하는 장소를 정해놓고 습관적으로 기도하셨을까요?
베다니에서 기도하시면 안 됩니까? 아니면 예루살렘에서 기도하시면 안 됩니까? 왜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 지시기 바로 전에 사건입니다. 어, 성찬식을 끝내고 세족식과 성찬식 끝내고 어, 그리고 가룟 유다에게 이제 너의 행할 일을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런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 그것은 누구에게 유익이 있을까요? 하나님에게 유익이 특별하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가 월드컵 할 때 최고의 성적이 사 강까지 올라간 것이었습니다. 이 사 강까지 올라간 성적은 언제 어디에서 낼 수 있었습니까? 홈그라운드에서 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홈그라운드에서 우리는 우리의 실력이 가장 최고의 실력을 낼 수가 있습니다. 홈그라운드의 이점은 이런 편안함입니다. 이 홈그라운드의 이런 어, 이점을 최대한 살려서 사 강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서나 기도할 수 있지만 내가 마음이 편한 곳, 그곳에서 기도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할 때 나는 마음이 가장 그곳에서 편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주일날 예배 때 보면은 성도들은 꼭 앉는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뭐 다른 자리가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닌데 꼭 앉는 자리에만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그곳이 나에게 편안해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에서 기도한다면 어디에서 여러분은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가장 편한 곳은 어디입니까? 습관을 따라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장소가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갈릴리 가면은 가버나움에서 또 기도하실 때는 여러분 가버나움에서 기도하는 장소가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습니다. 그러면 나사렛에서도 기도하는 장소가 있었을 것입니다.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신 그 거룩한 장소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예수님은 기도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셨다. 예수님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꼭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하기 전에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칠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어, 기도하셨습니다. 이 습관이라는 말은 에이다라는 헬라어인데요. 어, 여기서 습관적으로 예수님은 주일 예배에 참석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습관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습관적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은 이러한 거룩한 습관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 이런 우리가 하루를 살다 보면 하루가 얼마나 빠르게 지나간지 모릅니다. 어제도 여러분 우리가 하루가 얼마나 빠르게 지나갔습니까? 그런데 내가 기도하는 시간을 따로 마련해 놓지 않으면 이런 그 하루가 그냥 지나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아, 기도해야 되는데 오늘 또 기도 못했네. 왜 그럴까요? 기도하는 습관, 기도하는 시간을 따로 떼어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따로 떼어 놓아야 여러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시간 남으면 기도하지 아니요, 여러분. 시간이 절대 남지 않습니다. 시간이 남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떼어 놓아야 됩니다. 이런 우리가 시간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크게 네 가지로 보면은 급하고 중요한 일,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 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이 있습니다. 이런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는 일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을 만나서 그냥 이야기하는 것, 드라마를 보는 것, 여러분 이런 것은 급하지 않고 중요하지도 않는 일입니다. 급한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 내가 오늘까지 전기세 내야 될 때, 여러분 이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입니다. 그런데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본다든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일입니다. 또 급하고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가 아픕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건 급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의 생명에 달린 일입니다. 우리의 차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여러분 이것은 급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이제 내 일과 연결될 때는 그러겠죠. 여러분, 이 네 가지 일 중에서 무엇을 제일 먼저 해야 될까요? 급하고 중요한 일이요? 아닙니다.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을 제일 먼저 해야 됩니다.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을 위해서 시간을 떼어 놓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 이 시간을 따로 떼어 놓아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 이거 우리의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씨를 뿌리지 않고 어떻게 거둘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미래를 위한 것은 여러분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이걸 하지 않다 보니까 시간만 보내고 결국은 급한 일에 쫓겨서 살다 보면 여러분, 우리는 오 년 후나 십 년 후나 똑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 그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 우리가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일, 여러분, 이런 것들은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은 시간을 따로 떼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베드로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구 시는 베드로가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무슬림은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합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슬림과 영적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하루에 다섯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저 순복음교회 근처 에잇마일 쪽에 보면은 무슬림, 힌두교, 힌두교 사원도 크게 짓고 있다고 합니다. 무슬림도 보면은 모스크를 크게 여러 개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를 크게 짓고 있다, 이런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무슬림과 영적인 싸움에서, 힌두들과 영적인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실 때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아버지, 이런 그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고 쩔쩔 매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주님, 우리는 왜 하지 못했습니까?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기도로 영적인 능력을 덧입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능력을 덧입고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 귀신을 내어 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하지 않으면 무슬림을 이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진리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는 무슬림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힌두교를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불교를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습관, 기도하는 시간을 따로 떼어 놓아야 됩니다. 거룩한 장소, 거룩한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습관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습관, 거룩한 장소, 거룩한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들에게 복된 날 허락하시고 아버지 거룩한 장소, 거룩한 시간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 그 장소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의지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오늘부터 내일 모레까지 우리 학생부 코스타 있습니다. 코스타에 아버지 참석하는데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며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교회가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습관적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매일 쿠퍼루의 불을 아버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수요 중보 기도회, 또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아버지 우리가 모여서 함께하는 그 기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사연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로고스 신학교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김정 선교사님 암 투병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주셔서 암도 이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서영준 목사님 원주민 선교 위해서 수고합니다. 뿐만 아니라 원주민 선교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우리 청년부와 학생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오늘 코스타가 시작됩니다. 오늘 점심때부터 코스타가 시작되는데, 이런 코스타 참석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수요 중보 기도회 교회에서 있습니다. 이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교회 renovation loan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목장, 목자들을 위해서도 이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학생의 청년부를 기억하여 주시고 학생의 청년부가 믿음으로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어, 특별히 오늘 코스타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코스타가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오시는 강사 목사님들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기도하는 것은 우리 청년 목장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잡을 우리 하은자매 잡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은자매 잡 잘 안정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